여사님, 할 때 그냥 들으세요, 들으세요.
잠깐만요, 한 번만,
가운데. 오 미터짜리, 오 미터짜리. 여사님 딱 들으면 돼.
오 미터짜리.
여보세요? 예, 예, 예. 대, 대통령 체포 안 됐지?
서울구치소 앞입니다. 잠시 후
굳세게 살아있다는 걸 보여줘. 세상은 너의 빛을 두려워해. 음. 오십팔의 진실을 말하는 자, 전도사는 우리의 영웅이라네. 강한 의지로 꿈을 이뤄내. 어, 험한 길 위에도 굴하지 않아. 음, 진실의 목소리 나는 널 볼 때 우리 모두의 희망이 되는 날. 오, 오, 굳센 영지만원 그의 이름 외치는 우리, 진실을 밝혀주었네. 우리의 빛이 되어 세상의 불의에 맞서 싸우며 굳센 마음으로 이겨내. 어둠 속에서도 우리는 빛나. 너의 가르침을 따르며.
어, 박사님 나오셨습니다.
영혼을 담아 끝까지 싸우는 그대.
박사님 오셨어요?
고마웠어요. 고마웠어요.
박사님,
아, 아이고.
박사님 고생하셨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굳센 용지만원 그의 이름
아이고,
박사님 건강은 어떠세요?
건강 그, 그 그냥 저냥 뭐 괜찮습니다.
고생하셨어요.
아, 아, 아이고,
고생, 아유, 고생 많으셨습니다.
저희들 대신해서, 저희들을 대신해 가서 고생하셨습니다. 예. 고생하셨어요. 아이고, 그래도 뭐 안에서
아, 인도로 올라가겠습니다. 인도로 올라가시죠, 인도로.
아이고, 고맙습니다.
박사님 차 인도로 좀 올라가, 인도로. 인도로. 차가 지금 못 가니까요.
아이고,
조금 올라가실게요.
아이고, 잘 찍었네. 예, 고맙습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아이고,
건강하신 모습 보니까 아주
아이고,
세상은 너의 빛을 두려워해.
아이고, 멀리서 왔네. 아, 우리 동시야? 아이고, 고맙습니다. 어디서 오셨어요?
강한 의지로 꿈을 이뤄내. 험한 길 위에도 굴하지 않아. 진실의 목소리 나는 널 볼 때 우리 모두의 희망이 되는 내 굳센 영웅 지만원, 그의 이름 외치는 우리 진실을 밝혀주었네. 우리의 빛이
잠깐만요.
세계 살아있다는 걸 보여줘. 세상은 너의 빛을 두려워해. 음. 오십팔의 진실을 말하는 자,
지만원 박사 앞에 주세요. 지만원 박사 앞에 주세요.
전도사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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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만원 박사 앞에 주세요. 현수막 앞에. 지만원 박사 현수막 앞에 주세요.
강한 의지로
지만원 박사님 현수막 앞에 여기 주세요. 자.
험한 길 위에도 굴하지 않아. 음, 진실의 목소리 나는 널 볼 때 우리 모두의 희망이 되는데 굳센 영지만원 그의 이름 외치는 우리 진실을
글자, 글자, 글자.
여기 있습니다.
밝혀주었네. 우리의
예, 예. <laughs> 아까 인사드렸는데.
세상에
제 얼굴 모르니까.
예. 전에 그, 자주 인터뷰 드렸지 않습니까? <laughs>
굳센
아이고.
제가 이따가 책 한 권 드릴게요.
아, 예. 감사합니다.
좀 나오세요. 사진 좀 찍게.
어둠 속에서도 우리는 빛나 너의 가르침을 따르며 강한 너의 영혼을 담아 끝까지 싸우는 그대, 우리는 언제나 함께해 희망을 주는 그대와 굳센 영지만원 그의 이름 외치는 우리 진실을 밝혀주었네. 우리의 빛이 되어.
조금 뒤로. 잘 안 나옵니다. 조금 뒤로.
자, 잠시만요.
아이고, 그것도 아니. 아, 여기 있잖아, 현수막.
좀 올리면 돼.
그, 그 길잖아, 그거는. 그 길잖아. 엄청 길잖아.
다, 다 찍으셨어요? 다 찍었어요?
사진 찍게, 내비둬 사진 찍게.
자, 우리 조금 뒤로 물러납시다. 그래야. 자, 카메라 좀 뒤로 물러납시다. 그래야 사진 잘 나오니까.
어, 야, 이쪽으로 서, 이쪽으로. 저, 정 대표님, 이쪽으로 서, 여기 현수막.
카메라 뒤로 물러납시다.
현수막 갖고 이리 와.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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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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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에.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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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 옆에.
좀 팽팽하게, 좀 팽팽하게.
옆에, 옆에, 옆에.
더 가야 됩니다. 좀 더 가야 돼요.
이쪽으로 서, 이쪽으로, 이쪽으로, 현수막 갖고 이쪽으로. 자.
좀 당기세요.
형님 사진 찍었으니까. 자, 이거 또 이거 쓰면 된다고 이렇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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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했네. 됐어, 어, 됐어, 잘 됐어. 이거 형님 막.
에, 정각 열한 시에 시작하겠습니다.
박사님 장갑을 좀 주셔야 돼요. 고마워 오늘.
아, 있어요, 있어요. 있어, 있어. 장갑 있어. 땡겨 여기.
마이크가
여기는 서울구치소 앞입니다. 서울구치소 앞입니다. 지만원 목사님 이 년 어, 만기 다 채우셨습니다. 만기 채우시고 오늘 출소를 하셨습니다. 지만원 박사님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박사님 고생하셨습니다. 예, 건강 지키고 나오신 게 정말 승리 아닙니까?
아, 여기 바로 그 정문 앞에 내용으로. 예? 아, 안 들립니다. 안 들립니다. 안 들립니다. 정말 이해를 할 수 없어요. 누가 이 사진 하나 찍어주세요.
예, 정각 열한 시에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리 시민 여러분들 다시 할게요. 이게 화면에는 영상에는 바로 나오는데 화면에는 이거 나와요. 어, 다시. 자, 다시 우리 할 테니까 한번 기다리세요.
어머, 저때문에 가리잖아.
누구 안 들으신데요?
괜찮아, 괜찮아.
이거
괜찮아, 괜찮아.
닦고. 자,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지만원 박사님이 건강한 모습으로 어, 이렇게 무사 귀환을 해서 어, 애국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너무 기쁩니다. 어, 물론 연세가 있으시니까 과거보다는 조금 뭐 살이 좀 빠지신 것 같은 느낌은 드는데 어, 건강은 뭐 좋으시다고 하십니다.
아, 찍으셨어요? 네. 여기는 서울구치소 앞입니다. 오늘 지만원 박사님께서 어, 이 년 만기 출소를 하셨습니다. 지만원 박사님, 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구주와 구주와
구주와 변호사님도 이제 꽃다발 가져오셨네요.
구주와
조금 더 땡기세요.
아유, 이 선생님 건재하시네요. 아이고, 함 선생님 감사합니다.
코너가 있어요.
우리 함 선생님은 오백 페이지, 오백 페이지가 넘는 책을 두 번에 다 읽으셨어요. 두 번에. 아유, 여전하시네요. 여전하시네요. 아이고, 아이고, 고생하셨어요. 네. 아유, 아이고. 아이고, 또 나와요.
저희는 비 오는 것도.